네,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번 호텔 외식 조리학과 박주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번 호텔 외식조리학과 이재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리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제일 자신 있는 요리가 뭐예요?
야채볶음밥이에요.
저도 이제 집에서 요리를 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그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됐고요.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요리 대회인데 월드 챔피언십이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저희 과 나갔던 친구들이 전부 다 상도 타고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친구들이랑 함께 있다 보니까 같이 실력도 많이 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되게 <laughs> 많이 듣는 말은 너는 칼질하면서 손도 베인 적 없겠다. 요리 무조건 잘하겠다. 그런 편견이 있긴 한데 저희도 똑같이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칼질부터 올라오는 단계이기 때문에 되게 이런 오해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조리 쪽 가면은 막 몇 년 동안은 설거지만 해야 되지 않냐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가지고 솔직히 걱정이 좀 됐는데 이런 건 많이 걱정 안 해도 되실 것 같아요.
난 가서 바로 먹질을 하겠구나, 바로 빵을 굽겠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원래는 기초부터 다져야 되니까 칼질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맞지, 맞지.
손이 다치지 않는 상태에서 그 뒤에 이제 조리가 이루어지는 점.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데 혼자 못하면 어떡하나 <laughs> 되게 걱정하면서 왔는데 막상 와보면은 다들 대부분이 이제 처음부터 같이 배우는 입장이어서 같이 시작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물 처리는 저희 이제 1학기 때는 코로나가 좀 심해졌어가지고 담아서 집에 가서 먹던가 아니면 학생 식당에서 먹을 수 있겠고요. 2학기나 내년부터는 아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맛있어요?
<laughs> 잘 만들어야 맛있지.
<laughs> <laughs> 간만 맞추면은 <laughs> 저희 간단하게 일단 한식, 양식, 중식, 일식 같은 조리사 자격증, 그리고 푸드스타일링 자격증, 제과제빵, 그리고 커피 바리스타 정도 준비하시면 따실 수 있습니다.
<laughs> 간만 맞추면. 방학 기간에 따로 특강이 있거든요. 따로 신청하시면은 그거를 토대로 실기나 이론 준비할 수 있어요.
요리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와서 다 기초부터 차근차근 다 사글사글하게 <laughs> 알려주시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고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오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희 학과 오시면은 저희 같은 선배들이 <laughs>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이어서 저희 학과 교수님 모셔서 다음 이야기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나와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텔 외식조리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교수 조원영입니다.
저희 학과에 대해서 짧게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호텔 외식조리학과는 지금 현재 외식 산업이 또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외식 전문 인력을 양성하려고 2014년에 유한대학교가 개설을 한 학과이고, 현재 한식, 양식, 일식, 중식의 조리 분야뿐만 아니라 베이커리나 푸드 스타일링, 그리고 식음료 시술, 커피라든가 와인 포함하여 외식 분야의 모든 분야는 다 다채롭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취업 분야나 자격증에 대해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외식 관련 분야는 다 골고루 다 나가. 일단은 가장 많이 가는 데가 호텔이나 리조트의 주방, 그리고 일반 레스토랑. 몇 년 전부터는 해외 취업을 많이 나가는데, 외식 조리 분야는 해외 취업 나가기가 쉬운 게 수요가 끊임없이 있고, 또 한류 열풍을 타고 어느 나라를 가도 한국에서 온 조리사는 가치를 높게 평가를 받아
네.
아, 네.
해외 취업으로도 많이 나가고 있고, 또 지금 코로나 터지고 배달업이 잘 되고 하면서부터 이제 푸드 스타일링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자꾸 배달식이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음식 관련 촬영이 많아.
그쵸.
촬영이. 음식 관련 촬영 분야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지금 업무가 거의 마비될 정도로 수요가 많은데, 우리 학과에서는 푸드 스타일링과 시공간 연출 과목이 있기 때문에 음식 촬영 분야라든가 음식 관련 광고 촬영 분야 이런 쪽으로도 활발히 진출할 수 있고, 또 광고 미디어 학과와 융합 전공으로 푸드 미디어 커머스 전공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아예 학교에서 체계적으로 과목으로 설정을 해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 조리 전문 학원보다는 모든 분야를 아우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교수님, 저 그럼 혹시 해외 취업 되게 좀 관심이 많아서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해외 취업 같은 경우는 일단 준비를 하려면은 가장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게 언어를 굉장히 많이 두려워해요.
아, 그쵸.
근데 조리 분야의 영어는 그 카테고리가 굉장히 좁아. 그래서 영어 관련된 거는 1년 정도만 준비하면 누구나 가서 일할 수 있을 정도가 되고, 두 번째는 학점 관리가 중요합니다. 학점 관리를 잘해야 해외 취업을 갈 수 있어요. 내가 언어가 부족하더라도 기술이 좋으면은 그쪽에서 알아서 맞춰준단 말이에요. 그 다음 학교에서 운영하는 해외 취업 관련 프로그램이 있어. 첫째로 방학 때마다 돌아가는 외국어 프로그램. 일반 시중 학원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외국어 교육을 시켜주고, 두 번째로 학교에서 정기적으로 해외 취업 설명회를 열어줘. 해외 취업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과 절차를 전부 다 학교 측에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 이용해주는 프로그램만 잘 사용해도 해외 취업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이제 저희 미래에 자라나는 요리 새싹들에게 한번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미래의 조리학과 지망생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항상 기본에 충실한 사람, 최소한 하나 정도의 외국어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외국어 한 가지 하지 않고 글로벌을 말할 수는 없어요.
네.
그리고 조금 더 넓은 시각, 외식조리 분야가 이렇게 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조리를 포함하여 굉장히 미디어, 조리, 부동산까지 굉장히 넓은 분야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시각을 넓게 보고 길게 좀 다양한 넓은 시각을 갖췄으면 좋겠어요. 시야를 최대한 넓혀서 우리 분야의 카테고리를 더 넓힐 수 있게 그거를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호텔 외식조리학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쿡!
꾹!